그래도 아직까지는 삼재 바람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시기라는 걸 좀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음,
좀 다치시거나 그런 것도 없고 이름이 계속 난다 하는데 걱정이 되기는 해요.
음, 네.
조금 걱정이 되긴 하세요.
아이고.
좀 이미지 변신 뭐 한다는 그런 소리도 있어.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늘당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태극기 계시네요.
네, 태극기하고 빨간색, 파란색.
<laughs> 네. 대한독립 만세입니다.
네, 지금 딱 전쟁 중이죠.
네.
<laughs> 무서워 죽겠어요.
<laughs> 러시아 우크라이나요?
예,
참 안타까운 일이죠. 잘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무서워요.
오늘도 조금 사주를 그냥 한번 드려볼까 해요.
네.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TV에 나온 지는 오래됐지만 반짝하다가 뜨다가 죽고, 반짝 뜨다가 또다시 조용하고, 반짝 뜨다가 조용하고 이랬던 형국으로 나오거든요.
네. 네. 음, 네.
근데 작년 수전부터 작년 말부터 해서 갑자기 또 붕 떴어요.
네.
이 붕 뜬 게, 그러니까 인기가 확 떴다는 얘기예요.
음, 네.
이렇게 확 떴을 때 이분 같은 경우 운을 잘 받아 놓으셔야지, 안 그러면은 이게 운이 또 달아나 버려서 또 이렇게 쭉 가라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음, 네.
그리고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생김새나 그런 걸 보면 키가 굉장히 훤칠해요.
음.
훤칠한데 목소리가 안녕하세요 이런 식이에요. <laughs>
<laughs> 굉장히 중저음의 보이스라는 거죠, 선생님?
원래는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지금 하시는 게 좀 그렇게 중저음을 하시는, 고음은 아니에요.
네. 음, 음,
고음은 아니시고 좀 중후한 느낌은 있어요. 중후한 그런 목소리는 있어요.
네.
그리고 올해 보자, 올해 보자 하면은 갑자생이시잖아요.
네.
삼재에 아홉 수가 같이 들어와요. 근데 이게 아직 음력 생일이 지나면은, 음력 생일이 되면 그때부터 삼재랑 아홉 수가 진짜 같이 끼어서 별로 좋진 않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삼재 바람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시기라는 걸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네. 음,
그래서 스캔들이 나실 수 있고, 한 가지 스캔들이 나실 수 있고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스캔들이 나면 올 수전은 스캔들이 안 나시는 게 좋거나, 아니면은 음력으로 9월 전에 스캔들이 나셔야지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 수전에 좀 다치는 수가 나와요.
네.
그래서 다치는 수가 어떻게 나오냐, 발목을 접질른다든지 아니면 다리 쪽, 그리고 팔목 쪽 해가지고 여기랑 여기 정강이부터 <laughs> 여기를 좀 다치는 걸로 나와요.
네. 음, 아이고.
그래서 조금 조심하셔야 되긴 해요.
음,
그리고 올 수전부터 보면은 이름이 난다 하는 수전이긴 하지만 이게 오늘 이 운때를 좀 잘 맞이하셔야지 좀 다치시거나 그런 것도 없고 이름이 계속 난다 하는데 걱정이 되기는 해요.
네. 음, 네.
조금 걱정이 되긴 하세요.
아이고.
그래서 많이 이분 같은 경우는 많이 이렇게 빌어주셔야 돼.
음,
팬분들도 많이 별탈 없이 잘 되게 도와주세요 하고 이렇게 빌으시고, 그리고 저희도 이렇게 많이 빌으셔야 되는 올 수전에는 좀 그렇게 해주셔야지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 하반기에 또 작품을 하나 찍는다는 게 있어요. 그 작품은 방송 3사는 아닌 것 같아.
음,
3사 말고 그 요즘에 많이들 보잖아.
음, 뭐 TVN이나, 예, 예.
그 뭐지? 팀 그런 걸로 해가지고 좀 이미지 변신 뭐 한다는 그런 소리도 있어.
음, 선생님, 그러면은, 되게 연예인인 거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 작품이란 말씀을 해주셨어요.
응, 응, 네.
혹시 직업은 어떤 것 같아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대본 달달달달 외워서 해야 돼요.
아, 배우분일 것이다.
네.
맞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드린 분은 배우 지현우 씨고요.
네.
네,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이름 났다가 다시 앉고 이름 났다가 다시 앉고 그랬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작년 말부터 신사와 아가씨라는 드라마가 굉장히 잘 되고 있어서 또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게 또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습니다.
응, 응. 그렇네. 작년. 음.
<laughs> 네. 그래서 저도 굉장히 놀랍고 이거 할 때마다 굉장히 놀라워요. 그래서 진작부터 이렇게 할 걸 그랬나 싶네요. <laughs> 네. 선생님 혹시 그 드라마는 좀 보시는 편이세요?
그거 신사와 아가씨요?
네.
그거 우리 엄마랑 딸내미가 봐요.
네.
맨날 다시 보기 해요. 우리 딸이.
선생님, 그럼 혹시 지현우 씨는 좀 결혼은 언제쯤으로 보이세요?
결혼운 같은 경우에는 내년, 후년? 내년이나 후년쯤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지금 당장 하시면은 별로 좋지 않으시고 내년이나 후년에 하신다고는 소리도 들리기도 해요.
음, 음,
그래서 올해 스캔들이 나는데 이 스캔들이 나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지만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음력으로 9월 전에 스캔들이 나면 좋아요. 하지만 음력으로 9월 이후에 나면은 이분과 틀어질 수도 있는 그런 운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스캔들을 내시려면 얼른 내시는 것도 좋아요.
음.
<laughs> 그리고 여자를 만나는 운도 들어와 있어요.
<laughs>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스캔들도 얘기를 해드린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현우 씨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또 영상 편지 하라는 거예요? <laughs>
<laughs> 네, 굉장히 뭐 어머니나 따님분이 팬이라고 하시니까.
네. 네. 지현우님, 저희 딸이 엄청 좋아해요. 엄마, 저기 회장님 잘생기지 않았어? 막 이래요. 엄마, 나 회장님이랑 결혼하고 싶어. 엄마, 나 10살 차이 나면은 회장님이랑 결혼한다면 어떻게 할 거야? 너무 좋아. <laughs> 엄마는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해요.
<laughs>
<laughs> 그걸 떠나서 요즘에 저희 딸 때문에라도 잘 보고 있습니다. 의도치 않게 보고 있긴 하지만 <laughs> 너무 잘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저희 엄마도 잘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힘내세요. 화이팅.
네, 네, 감사합니다.
다치시지 마시고요. 꼭.
네.
아니, 제가 많이 빌어드릴게요. 많이 빌어드릴게요. 올해부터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laughs> 네, 지현우 씨 대박 나신다고 하니 많은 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